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날마다 주님과 함께. 이 시간 말씀에 제주 반석교회 문영걸 목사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갈라디아서 5장 2절부터 4절까지입니다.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으리라. 내가 할례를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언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이 시간 이 말씀을 본문으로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지 말라 라는 메시지를 전하겠습니다. 성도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받아들인 후에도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여전히 이 세상의 나그네 삶을 살면서 그 믿음을 지키고 성숙시켜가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의 신앙생활 속에는 여전히 많은 유혹과 시련과 핍박이 존재하며 성도의 믿음을 흔들고 무너뜨려서 옛 구습으로 되돌아가게 하려는 방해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고 표현하듯이 이 과정은 외적인 환경과 내적인 상태를 모두 아우르는 영적 전쟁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 영적인 전쟁에서 특히 내적인 싸움에서 믿음의 겉옷을 입고 믿음으로 둔갑하여 쓴 뿌리처럼 만연하는 율법의 위해를 분명하게 지적하고 경계하십니다. 첫째, 율법에만 집착하면 아무런 유익이 없다는 것입니다. 믿음에 대한 신앙 고백적인 확신이 없으면 자기도 모르게 종교 형식을 의지하게 되고 외적인 종교 형식을 통하여 하나님께 드려질 자격과 자기 자신의 위로와 허망된 증거를 찾게 됩니다. 이런 죄인된 인간의 종교 심리는 목욕 재개하고 기간을 정해놓고 새벽마다 장독대에 정한수 한 사발을 떠놓고 간절히 비는 샤머니즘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2절에서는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으리라. 여기서 할례는 율법에 근거하여 행하는 모든 예식과 선행을 모두 포함한 비유입니다.
만약 인간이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그 어떤 방법으로 하나님께로 나아가려고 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려고 시도한다면 예수 그리스도는 그에게 결코 아무런 유익이 되지 않는다는 경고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도 그 사람에게는 아무 유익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자신의 행위의 의와 율법적인 근거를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3장 9절은 음식을 비유로 똑같은 경고를 하십니다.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음식으로서 할 것이 아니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행한 자는 유익을 얻지 못하였느니라. 둘째, 율법을 의지하는 자는 율법 전체를 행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가 아닌 율법에 의지하고자 하는 갈라디아 사람들에게 3절은 이렇게 경고합니다. 내가 할례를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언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헬라어 원어로 보면 이 구절에서 의무라는 단어는 에필레테스인데 채무 혹은 빚이라는 뜻입니다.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는 율법 전체에 빚된 짐을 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만일 율법을 의지해서 의롭다 칭함을 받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려 한다면 율법 전체를 하나도 빠짐없이 완전히 행하여야 하는데 과연 가능할까요? 로마서 3장 20절은 이를 아주 명료하게 정리하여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 율법을 내세우면 로마서 2장 23절은 율법을 자랑하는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이라고 지적합니다. 셋째, 율법 안에만 갇혀 있으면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4절 말씀입니다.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율법을 행함으로 의롭다 함을 얻고자 하는 사람은 앞절의 말씀처럼 율법 전체를 행하여야 하는 불가능한 멍에를 매는 것이고, 율법 전체를 하나도 빠짐없이 온전히 행하지 못함으로 늘 율법에 빚진 자로 그 채무를 갚아야 하는 중압감, 불안감, 두려움에 잡히게 됩니다. 그러니 어찌 복음으로 말미암은 즐거움이 있으며 평안함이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은 우리의 모든 죄와 빚을 대신하여 값을 치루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선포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 13장 39절에서 선포한 메시지도 바로 이것입니다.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율법의 무거운 짐에서 해방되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온전히 붙잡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로마서 7장 6절은 선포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오늘 하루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지 않고 풍성한 은혜 가운데 거하시는 복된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날마다 주님과 함께. 지금까지 말씀의 제주 반석교회 문영걸 목사였습니다.
CBS.